프리미엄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이 있어요. 오늘은 진짜 역대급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경치 하나로 끝판왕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 뷰하우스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입주를 앞둔 신상아파트 세종린스트라우스한뜰마을 5단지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세종특별자치시 어진동에 나왔습니다. 자, 입지를 보시면 세종린스트라우스한뜰마을 5단지는 행정중심 복합도시 1-5 생활권 H6블록에 위치해 있고요. 정부 세종청사 중앙동이 도보거리에 있어서 직주 근접 및 공공 생활 인프라를 가까이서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자, 교통을 보시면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그리고 자차를 이동하시면 세종로로 세종시 전역이 이동이 가능하고요. 당진 영덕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당진에서 대전이 또 이동이 용이합니다. 그 외에는 세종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학군을 보시면 도보거리에 연양초등학교 배정 예정이고요. 중학교, 고등학교로는 어진중학교와 종촌중학교, 세종 대성고등학교와 종촌고등학교 통학이 가능합니다. 자, 자연환경 보시면 단지 인근에 방죽천과 제천이 흐르고 있고요. 마디꽃 수변공원, 맑은뜰 근린공원, 품안뜰 근린공원, 세종호수공원, 세종중앙공원이 있습니다. 편의시설 보시면 걸어서는 정부 세종청사 중앙동과 그리고 자차로 이동해서 홈플러스 세종점, 노브랜드 세종나성점, 세종예술의 전당, 세종특별자치시 남부통합보건지소로 갈 수 있습니다. 자, 단지 기본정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하 3층에서 42층 총 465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19년 5월 총 465세대를 일반 분양했고요. 분양가는 3억 9,310만원에서 8억 9,930만원이었습니다. 단지 전용 면적은 84ABC 타입, 그리고 101AB 타입, 그리고 126 타입, 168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1순위 청약에서 전용 84A 타입이 333.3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전체 타입 1순위 청약 마감 당첨 가점 평균은 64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단지 내부 들어왔습니다. 와, 조경부터가 여기는 퀄리티가 다릅니다. 작품입니다. 물가를 열다. 와. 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프리미엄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이 있어요. 자, 왼쪽은 이제 상가들, 여기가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상가들이 이렇게 쭉 들어오는 거고요. 여기가 1동부터 3동까지 쭉 이어져 있어요. 단지 조경은 여기가 주상복합인 관계로 많이 없고, 대신에 아파트 안쪽에 이런 커뮤니티들이 설치가 많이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 여기는 키즈린이라고 여기 우미린에 사는 어린이집이 지금 키즈린 이 앞에 있고요. 어린이집 앞에 있는 놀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왼쪽 라인들은 이제 시니어 클럽 위치해 있습니다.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나무 조경을 통해서 자연 친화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단지 상가들이나 이런 데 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심어져 있죠. 주상복합이어도 그래도 최대한 나무들 많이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테라스나 쉼터들도 중간에 곳곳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즐기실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가 이제 바로 나가는 쪽이 중학교, 고등학교가 이렇게 이어져 있고요. 이렇게 놀이터까지. 여기 이제 커뮤니티 센터 2층이기 때문에 이쪽을 통해서 진입을 하시면 돼요. 여기 로비 자체가 진짜 호텔 같습니다. 호텔 라운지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는 다목적실입니다. 회의실 1, 회의실 2. 회의실 2 같은 경우에는 창가 쪽이라서 이렇게 밝아요. 여기 보시면 북카페, 어린이 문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자 독서실, 남자 독서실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피트니스 클럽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스크린 골프, 골프 연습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커뮤니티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또 입주자분께서 알려주신 우리 또 스카이 라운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탁 트인 전경이 너무 좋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와, 바깥쪽에서 산책을 할 수 있는 야외 테라스도 이렇게 완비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정말 신경을 정말 많이 써서 한 것 같아요. 자, 주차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세대당 1.6대, 그래서 총 744대고요. 여기는 지하 주차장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입구부터 양쪽에 지금 신발장과 팬트리, 입구가 색깔이 화이트 무광이라서 그런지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쪽 보시면 팬트리 장이 여기가 길다 보니까 안쪽까지도 공간이 엄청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이 수납을 정말 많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들어와 있습니다. 자, 우측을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복도형으로 쭉 들어가 있는데 왼쪽에 두 개, 오른쪽에 하나. 여기는 지금 41평이다 보니까 이게 다 작은 방이에요. 자, 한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세종청사? 와, 세종시를 한눈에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쪽에도 이렇게 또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 책상도 놓을 수 있고 침대도 놓을 수 있고 구성도 진짜 도면도 정말 잘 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창문 view, 하나의 액자입니다. 액자. 자, 이쪽에도 청사 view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 보시면은 여기 또 공원과 산책을 할 수 있는 또 view, 그리고 도로 view가 이렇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붙박이 장으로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 방의 또 컨셉은 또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보면은 대단지 세종시 아파트 단지 view가 나옵니다. 여기가 워낙에 층수가 높다 보니까 웬만한 아파트보다 다 위에 있어요. 제가 세종시를 많이 돌아다녀 보지만은 이만큼 좋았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이 복도형을 따라서 쭉 들어가시면은 이제 거실이 나오는데, 자, 이쪽부터 열어볼게요. 자, 우리 또 여기 팬트리 장이 또 넓게 있어가지고 우리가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것들 상당히 많죠. 또 맞은편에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욕실, 이렇게 욕조가 있는 타입. 자, 이쪽 먼저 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주방 자체가 디귿자 주방인데 가운데 보시면은 여기에다가 식탁을 놓을 수 있게끔 이 자리까지 구성도 잘 되어 있고요. 우리 또 다용도실은 안에 위에 보면은 기계식 환기 시스템까지 다 갖춰져 있고, 세탁기, 건조기, 거기다가 분리수거하는 이런 라인들, 아니면은 여기다가 냉장고까지 또 추가로 놓으실 수 있게끔 구성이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 우리 에어컨, 실외기까지 마감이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또 큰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 방은 우리가 이제 84 타입의 그 큰 방 구조하고 비슷합니다. 크기도 비슷한데, 자, 와, 이 큰 방까지도 이 view가 <laughs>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대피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맞은편을 또 보여드리면은 화장대부터 시작을 해서 드레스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우측에 욕실도 보시면은 샤워부스, 큰 방에서 쓸 수 있는 부부 욕실. 자, 여기 한번 문을 열어볼게요. 한번, 와, 이쪽에 넓은 드레스룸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역시 40평대 대형 평형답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또 하이라이트 여러분들께 경치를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이쪽은 창이 이쪽 양쪽으로 되어 있는 양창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을 통해서 가보시면은 와, 진짜 view가 너무 좋아요. 와, 이쪽 보시면은 여기에 소파를 놓고 TV를 딱 걸쳐서 앉아 있어도 우측이 와, 한 폭의 진짜 그림입니다. 그림이에요, 진짜. 와, <laughs> 보이시나요? 세종시가 한눈에 들어오고 저기 야구장도 보이고 테니스장, 축구장까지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바로 앞에 보이시는 곳이 세종 대성고등학교, 지금 고등학교가 바로 앞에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도 보시면은 중학교 운동장하고 농구장까지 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좋은데요? 자, 마지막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부 세종청사가 도보거리에 있다 보니까 직주 근접이 상당히 우수했고요. 그리고 공공생활 인프라가 가까이 있어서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의 생활권도 상당히 우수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여기 보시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가까이 있어서 여기에 학교를 둔 우리 학생들, 어머니들이 정말 만족도가 좋은 오늘의 아파트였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리뷰 뷰하우스였고요. 오늘 리뷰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